뭐가 궁금하다고? <laughs> 뭐라고?
아니, 방탄소년단.
응. 궁금한 거 물어봐. 나 유튜브에 <laughs> 봐줄게.
그 돈 받으면 무조건 나누기 7하나 아니면 더 누가 많이 더 갔나?
응. 근데 왜 비가 더 많이 간다 그랬어? <laughs>
잘생겨서. 잘생겨. 이렇게 많이 나오대.
잘생겨서?
응.
그래서 더 많이 받을 것 같다고?
아니, 무조건 나누기 7이라.
<laughs> 엄마는 정국 좋아하잖아.
정국이 어딨어?
정국 아까 나왔잖아. 계속 열심히 불렀는데?
<laughs> 뭐지?
뭐라고?
정국이 성이 뭐지?
박정국.
박정국, 손정국, 김정국, 윤정국.
정국이야. 정씨야. 아, 정씨란다. <laughs> 정국이야.
아, 그냥 정국이야?
아니.
정국이?
정국인데 성은 전.
응. 전정국.
어, 전정국.
아. 이.
응?
예, 아, 랩 RM.
어, 맞아. 응. M. <laughs> 어, RM.
그다음에 정국이가 어디 가지? 우후,
<laughs> 누구?
정국이.
어디?
이거.
어디? <laughs> 이거가 아니라.
<laughs> 호석이.
아니야. 어, 맞아, 맞아, 맞아.
방금 봤으니까.
어.
정국이 어디 갔노? 정국이 어디 갔노?
정국이 <laughs> 찾아봐봐, 정국이.
<laughs> 아니, 얼굴 작다. 이거 정국이.
다 작지? 아니야.
그럼 누구?
정국이.
니 정국이.
뒤에.
니야?
응. 정국.
아, 또 따다르노.
앞에는 지민이.
지민?
응.
호석이. 램.
네.
<laughs> 얘는?
컴퓨터. 진.
응?
진.
진?
어, 진. 석진.
진. 석진. 얘는?
슈가. 윤기.
슈가.
응. 여기서부터.
V.
응?
진.
응?
슈가.
응?
RM.
어?
호석.
<laughs> 걔는 왜 호석이 제이홉 해줘.
제이홉.
응.
정국.
응?
니 누구더라? <laughs> 진.
아니.
진.
어. 비슷해, 이름.
빈.
아니. <laughs> 아니야.
아, 지민!
어, 지민. 맨날 부르는 노래 뭐냐고?
정결하게 하. <laughs> 맞잖아.
아니, 방탄 노래. 맨날 춤추는 거.
다이너마이트.
그래. Okay. <clears throat> 어떡해. I'm not ready. Okay, so what? 아, 잠깐만.
Eh? I think this one is from the... Wait, wait. <laughs> No, my grade are not out. Select another term. Okay, so this is fall. Fall <laughs> term. Wait, it's winter. What? <gasps> I did great. I did great. It's my first day of school. In fact, it's first day of my spring summer school.
Okay, the class starts in 10 minutes and no one's in the room.
And I do not want to join this room because it's gonna be really awkward, you know? So let me just change my background. Oh, this is pretty. Okay, so one person joined and now there's 6, 7, 8. Okay, there's so many people there. I'm joining. Now, I guess class starts in 2 minutes. Yep, my mic is muted and I think I'm good.
Good afternoon to all of you. We will get started right away.
It's the first day of school. We do have problems over here. It always happens, so I'm not stressful at all. Just to leave the room, join again a minute later. So I might just do that.
뚜둥탁.
예쁘네.
그죠?
진짜 맛있어.
넣었어.
조금 나아졌어. 나도 세수하고 선크림 바르고 올래.
아, 미친나? 아니겠지, 설마.
Little funky song 인데 수가 Little funky song 틱툭툭. 정말 진짜.
쟤 뭐야? 쟤 꼬리에 꽃 달렸다.
귀여워라.
헐.
아니네, 씨.
뚜둥탁.
Yeah, it's not a big question, but it's about the philosophical background from the lecture. Well, I consider that we have innate genetic information that has accumulated during the evolutionary period, which technically is not quote-unquote inborn knowledge. And again, it's because humans have learned those.
둘이 해봐. 나 이길 것 같아 오늘.
나 엄마가 이길 것 같았어 오늘 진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드디어 쳤어!
11주 탈출. 내 가위 5번째 생겼어. 엄마 11주 만에 탈출했습니다. 아, 진짜.
뚜둥탁.
입 닫고 지갑 한번 열어주라.
뭐?
생각을 말아주라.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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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가 좀 주라. 갈테 갈테 집에 좀 가자. 아, 머리 좋아 대표 아니더냐. 주라 주라 카드 주라. 늘어서 거기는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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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무슨 노래가 있네.
마이소
마이소?
마이소
아, 마이소.
네 집에 있어요. 이거다.
하루가
1년처럼 길구나.
그 언젠가 아침이 오나.
뚜둥탁.
나 유튜브 찍는다. 나 유튜브 찍는다고. 아, 이거 끼고 있어?
아?
<laughs> 저는 방금 운동을 막 끝냈고 summer 코스를 듣는 학생들을 서로서로 친구시켜주고 <laughs> 소개시켜준다고 해서 서로서로 알아가라고 온라인 school. 아! 바람아서 좀 쉬게 해줘. 요즘 날씨가 아주 덥죠?
덥습니다.
좀 나와줘봐. <laughs> 밖에 좀 찍.
아, 맛있는 냄새 난다.
어, 진짜.
튀김 냄새 난다.
튀김 아니, 방충망 때문에 안 보여. 근데 민들레가 어마무시하죠? 민들레. 네, 지금 현재 온도는 약 30도입니다.
30도! 운동했더니 팔이 뻐근해.
노래 해줘 그걸로. 운동했더니 팔이 뻐근해.
운동했더니 팔이 뻐근해. 운동했더니 팔이 뻐근해.
샤워를 다 끝내고 왔습니다. 좀 formal하게 입어야 되나 싶어서 가벼운 formal과 informal의 중간에 이제 가벼운 셔츠를, 여름 소재 셔츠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바지는 안 보일 테니까 <laughs> 제 이거 온라인 virtual이고 모를 테니까. 사실 뭐 1년 전만 해도 완전 숏컷이었어. 완전 two block이었어서 머리 뒤에 옷이 젖을 이유가 없었는데 1년 동안 길었어요. 샤워하고 나면 오히려 찝찝한 느낌? 그래서 어쨌든 간에 virtual이라고 해서 바지는 대충 입었지만 얼굴은 보일 테니 메이크업을 후다닥 근황을 한번 얘기해. 배경이 좀 더럽지만 해볼까 합니다. 그 어떤 근황도 없는 게 근황입니다. 온타리오는 6월 2일까지 현재 lockdown을 연장했기 때문에 갈 수가 없어요. 제가 사는 지역 주변에서 이런 것, 핫스팟 이런 것도 있고 해서 저희 학교가 9월 달부터 Fall 2020? 2021인가 이번이? 전부 다 온라인입니다. 저는 캠퍼스를 버스를 타고 가야 돼요. 제가 원래는 달하우지를 다닐 때는 걸어서 갔었는데 걷는 걸 좋아해서 크게 문제가 안 됐는데 차, 버스 이런 걸 안 좋아해서 또 아침 8시 수업인데 7시 반에 버스 타고 30, 20, 30분을 가야 되는 게 뭐 체력 낭비고 시간 낭비인 것 같아서 싫어요. 또 다른 근황은 현재 spring summer 코스 두 개를 듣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발달 심리학, 또 하나는 이제 리서치 쪽으로 재밌어요. 재미는 있어요. 진짜 재미는 있는데 발달 심리학이 이렇게 어려운 건지 몰랐어, 사실. 그냥 단순히 뭐 스키너의 발달 어쩌고 해가지고 뭐 몇 살에 이만큼 몇 살에 이만큼 그런 발달 심리학이 철학을 굉장히 좋아하셔서 제일 처음에 뭐 플라토부터 시작해서 칸트 시험을 한번 보고 말아 먹었기 때문에 지금 머릿속에 남는 게 없는. 다음 근황. 마스크를 쓰고 다녀서 그런 건지 feels like 30도, 20도 자꾸 중후반을 도니까 0도 이런 데서 지내다가 지금 우둘투둘한 거 올라오고 난리야. 핼리팩스는 안 그랬는데 토론토는 좀 많이 건조한 것 같아요. 며칠 전에도 쌍코피가 터졌거든요. 코피를 요즘 많이 흘리는 게 제 근황입니다. 그 다음 근황. 다음 근황. 제 행거가 한번 무너졌습니다. 그 행거를 다시 옷을 다시 여름옷 주 <laughs> 그 다음 근황. 딱히 뭐 근데 근황이 없는 게 근황이야. 진짜 진짜 근황이 없어요. 그 다음 근황은 진짜 없다. 다음은 유튜브가 앞으로 6월 1일부터 광고가 붙는데요. 물론 제 영상 구독자 수가 많진 않지만 광고 없는 것 때문에 좋았는데 아, 유튜브가 머리를 썼어요. Next. 아이라인 어떻게 하는 거야? 대충 대충 메이크업은 다 된 것 같아. 제 핸드폰 화면 보이시나요? 지금 허연 거? 잠깐 창문 옆에 창문 열어놓고 뒀는데 꽃가루가 햇살이 아주 아주 눈이 부시네요. 이 슬리퍼가. 저는 운동을 하고 protein을 사실 아침에 먹고 싶어서 먹어버리는 바람에 애플 소스를 이렇게 사과 약간 간 거? 근데 잼은 아니고
Minute and write those down, and then just let me know when you're done, or I can go next.
To find out your wish.
재미가 없어.
So it's be done. So
재미가 없어. Game. Okay. I'm watching. Hey, alright?
Yeah.
Okay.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I like your hair.
Oh, thank you so much. <laughs> That's my favorite compliment, to be honest. <laughs>
When did you dye it? Like, when did you? Yeah, this one's true.
Really?
Yeah.
Then how do they like fertilize and they have babies or things like that?
Wait, the females are called peahens.
Question number 3. Why are you so stressful? <laughs> It's just a game.
These are so
생각한 것보다 노잼이었던 미팅 끝났습니다. 마지막에 icebreaker 할 땐 좀 재밌었는데.
나.
응? 응. 운동했어?
아니, 못했어.
손 X 이렇게 한 다음에. 응. 자, 일어나. <laughs> 다리가 안 보여. 아니지. 다리는 가만히 있어야지. 왜 이랬잖아. 아니, 아니, 아니. 재미. 왜 그 안경 벗지 마. 코딱지 말라고. 또 다시. 아니야. 나 일어날 수 있다. 시작. 일어날 수 있는데 왜 안 하노? 준비. 힘 먼저 풀어라. 할게 하고 X. 시작. 아니. 시작.
아, 주사 맞은 데 보여줘라.
왜 둘 다 흥냐라고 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응냐. 응냐. 예쁘다. 다른데? 왜 뭐 하는 거야? Dude, why am I so busy today? Okay, I just finished my lecture and I have exam tomorrow. Yeah, I have to finish one more lecture. It's about an hour length. And now I have a meeting. Join. <clears throat> Hi. I am good. How was your long weekend? Yeah? Mm-hmm. Yeah, it was really warm. Yes, you recognized it. <clears throat> I did. And I got a little purple over here. And I just finished my module 2 test, which took about 86 minutes in 40 questions. I finished it like in 30 minutes, but then I just wanted to make sure that I'm not making stupid mistakes or anything because it's open book. So I just checked my PowerPoint and slides and notes, everything. Hopefully I did well. I feel like, I don't know, pretty confident than before. I don't know. 팬케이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중간중간에는 이 애플 소스가 있고요.
뭐 하는 거야?
덥게 하라고.
두둥탁.
저기 토끼 막 잡으러 도망갔어. 토끼 막 도망갔어.
어딨어? 저 옆집에 있어.
와, 엄마 여우 우리 밭에 왔었어.
너 어딨어?
대박.
옆집에 있어 지금.
화장실 와, 화장실 빨리 와, 빨리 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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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씨, 들여오면 가너.
아, 뭐야? 어디서 보였는데?
저기 지금 하나 둘 옆에 옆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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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간다.
<laughs> 못 봤는데.
BMW 지나갔잖아.
두둥탁.
보이겠지? 됐어?
가라.
힘 안 주고 있어?
아이, 각도 각도 해라 해라 해라.
잠시만. 떨지 마라. 아, 그렇게 떨지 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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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꽉 잡아. 꽉 잡아.
눈
꽉 잡아. 아, 잠시만.
무겁나 무겁.
아니야, 안 무거워.
덤벨 들었어.
재밌어? 떨구지 마, 떨구지 마.
아, 안 돼. 누나 왕방방 닮았다.
뭐라고?
누나 왕방방 닮았다.
떨구지 마.
누나, 누나, 누나 빨간 왕방방 닮았다.
이게 나 무거워.
아, 웃겨라. 누나, 누나 봐.
올라가봐, 올라가봐.